수요예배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끓는 물 속의 개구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목을 보면서 되게 잔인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laughs> 그런 잔인한 내용의 설교는 아닙니다. Boiling frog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끓는 물 속의 개구리라는 뜻인데, 개구리는 변온, 변온 동물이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에 자기의 몸을, 온, 자기의 몸의 온도를 맞추는 그런 변온 동물 중에 한, 하나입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개구리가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은 깜짝 놀라서 뛰쳐나오는데, 찬물에서 천천히, 찬물에서부터 천천히 끌어올리게 되면은 그 온도에 적응하면서 본인이 죽어가는 줄도 모르게, 자신이 죽어가는 줄도 깨닫지 못한 채 죽음을 당할 것이라 라는 이야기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점진적으로 상황이 악화되는 것을 깨닫지 못해서 위험, 위험을 피할 수 없을 때를 뜻하는, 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경고할 때 종종 이 이야기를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영적인 삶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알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형적인 범죄의 악순환의 기본 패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 본문은 사사시대의 도래의 영적 배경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준수하지 않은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일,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사사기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가나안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제단을 헐 것을 하나님과 약속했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나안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제단들을 헐어버려라 라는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긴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문화와 종교에 동화되어서 우상을 섬겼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쉽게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들을 어긴 것입니다. 그와 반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또한 그 말씀과 같이 약속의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어겨버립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원리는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것인가, 지키고 살 것인가, 아니면 안 지킬 것인가, 이렇게 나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붙들고 그 언약을, 영원한 언약을 지키는 것이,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해야 할 일이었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일어난 결과가 무엇입니까? 삼, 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 높여 운지라 라고 되어 있, 있습니다. 가나안과의 적당한 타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가 됩니까? 가시와 올무가 됩니다. 또한 소리 높여 눈물 흘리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하나님을 향해 신실한 삶을 살아가기를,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것을 보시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런 신실하신 분이신데 우리 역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데 그렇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언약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승리하는 비결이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기고 세상을 붙들기 시작할 때, 세상과 타협하기 시작할 때 그것이 우리의 올무가 되고 그것이 우리의 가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번인데 어때? 라고 하는 그것이, 그 시작이 우리를 끓는 물 속에 개구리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죠. 어쩔 수가 없잖아. 이번 한 번인데 뭐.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하나님이 다 이해하실 거야. 내 상황과 환경을 다 아시니까 용서해 주실 거야. 이번 한 번만인데 뭐 어때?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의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고 우리에게 슬픔으로 복임이라 하는 애통하게 만드는 일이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어야 하는데 적당한 타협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 보김이 됩니다. 소리 높여 울며 통곡하는 인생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보김은 우는 자들이란 뜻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의 사자가 전한 말을 듣고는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오 절 말씀 우리가 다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그들의 울음에는 다양한 감정이 겹쳐 있었을 것입니다. 불순종과 죄에 대한 회개의 울음이기도 했고 하나님에 대한 섭섭한 마음의 토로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괴로운 삶에 대한 불길한 예측도 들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호와의 사자가 만난 자리 이곳을 보김이라고 부릅니다. 오래전 가나안 땅의 정복 전쟁을 거의 마무리하였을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을 각기 그들의 자기 기업으로 보내어 땅을 차지하게끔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살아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큰 일을 본 사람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겼습니다. 열두 지파의 정착이 마무리되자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호수아를 딤낫 헤레스에 장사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세워진 지도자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언약을 잘 준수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지도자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생존하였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너무 잘 섬겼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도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을 섬겼던 장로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삶을 책임있게 인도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 세대에서 발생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죽고 난 후에야 일어난 세대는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하, 말하고 있습니까? 다른 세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아니라 가나안 주민들이 섬기던 신을 하나님 옆에 두고 같이 섬겼습니다. 하나님 옆자리에 두고 이 우상을 두고도 섬긴 이것이 여호와 외에 또 다른 신을 섬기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한 짓을 한 것이죠.
하나님의 경고 그대로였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사자는 보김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지적했고 사람들은 통탄하며 큰 울음소리를 내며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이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어서 십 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다른 세대가 등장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다른 세대는 어떤 것을 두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다른 세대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곧 다른 세대라는 것입니다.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여호수아에서 장로들로, 장로들에서 그 다음 세대로 불과 두 세대 만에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단 두 세대 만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적당히 지키는 사람들, 그 명령을 그대로 지키지 않고 자기 생각에 좋은 것만 취사 선택해서 지키는 세대가 생겨버렸습니다. 하나님과 가나안 주민들이 믿는 우상과 함께 섬기는 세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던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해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두 세대만에요. 일 퍼센트의 명령은 빼고 구십구 퍼센트의 명령만을 지키는 세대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과 명령, 그 내용과 진리, 그 약속을 모두 다 잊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왜곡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됩니까? 다른 세대가 되어버립니다. 기독교 교육연구소에 따르면은 점점점 한국교회의 통합교단만 봐도, 우리 교단만 봐도 지금 한국교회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교육교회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적당히 타협하여 선별적으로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는 세대가 아니라 백 퍼센트 전적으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세대가 되도록 여러분들이 도전해 주시기를 간곡히 권면드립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듯이, 왜냐하면 두 세대 만에 다른 세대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나도 모르게 세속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이도저도 아닌 맛을 잃은 소금으로 끓는 물 속의 개구리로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언약이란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여러분 지키십시오. 하나님과 나와의 맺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적당한 신앙의 삶을 탈피합시다. 또한 세상과 손잡으려 했던 타협적인 신앙의 삶을 단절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기도 하고 무엇이 맞는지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너무 방대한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유튜브만 봐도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우리를 흔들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더욱 헷갈리게 만들어 버립니다. 무엇이 진짜지? 무엇이 진리이지? 오직 말씀이, 오직 예수님만이 진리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과의 언약을 지키는 것만이 우리가 살 길임을 믿습니다. 세상은 나의 편리와 편안함을 추구하면서 타협하라고 말합니다. 조금 편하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나? 편의주의의 신앙으로 나아가게 만들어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끓는 물 속의 개구리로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미디어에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온라인 예배가 너무 편해졌습니다. 예배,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 편해졌습니다. 이번 한 번인데 어때의 신앙은 우리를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만들어 버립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은 나의 편리함과 편안함을 넘어서서 신앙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편한 대로, 우리의 편리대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편리와 편안함을 추구하며 타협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신앙생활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과 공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주님의 보좌 앞에 나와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화면 앞에서 나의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서 거룩하고 영과 진리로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빠르게 변화되는 세상 속에 끓는 물 속의 개구리로 변하는 순간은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우리들을 맞추며 이 빠르게 변화되는 세상 속에 우리들을 맞추며 무엇이 잘못된지도 모른 채 우리와 편리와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우리의 영적 생활도 죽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다른 세대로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이번 한 번인데 어때? 주님은 다 이해해 주실 거야 하며 타협하는 너무 위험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합리화의 신앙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편의주의의 신앙생활을 벗어나십시오. 이것을 보는 다음 세대들이 다른 세대가 되어버립니다. 아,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어느 정도 타협하면서 살아도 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체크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요. 아, 내가 정말 나의 편안과 편리를 뛰어넘어 주님 앞에 참되가 예, 참되게 예배를 하고 있는가? 아, 정말 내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고 있는가? 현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직 나를 강하게 하시고 능하게 하실 하나님의 손만을 우리가 붙들고 편리와 편안을 뛰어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결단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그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아, 이런 거구나. 아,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이런 거구나. 아, 예수님 믿는 거 진짜 좋은 거구나. 너무 기쁘구나. 너무 감사가 넘치는 일이구나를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알게끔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정말 이렇게 행복한 것이구나. 아, 예배를 드리는 것은 이런 거구나. 아, 정말 예수님 살아계시구나 를 행함으로 보여주셔서 끓는 물 속의 개구리를 여러분 살려주십시오. 이 세상이 변한다고 변하는 삶이 아니라 끓는, 끓는 물 속의 개구리처럼 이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변하는 것이 아니라 굳건히 믿음을 지키셔서 여호수아와 모세와 같은 믿음의 본을 보이셔서 그런 믿음의 선배들로 기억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결단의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세상은 들리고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 함께 결단의 기도로 함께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더 이상 끓는 물속의 개구리처럼 내가 언제 바뀐지도 모르게 이 세상과 타협하며 주님과의 맺은 언약을 깨지 않도록, 그리하여 다음 세대들에게 모범을 보여 다른 세대가 되는 것을 막는 믿음의 선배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주님, 하나님, 주님과의 맺은 언약을 주님 쉽게 깨들으며 깨며 살아가지 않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인데 어때 하며 하나님 타협하는 신앙과 편안과 편리주의를 버리는 아버지 앞에 정말로 정직하고 성숙한 하나님 신앙의 모범이 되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아, 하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이런 것이구나, 하나님 믿음의 본을 보여 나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것이구나, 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이렇게 기쁜 것이구나, 아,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쫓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이구나를 알아가는 아버지 본을 보는 믿음의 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편의주의의 아버지 신앙생활을 버리길 소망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아버지 불정직한 마음들을 버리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정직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 아버지 무릎으로 승부하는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대의 구원의 방주로서 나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한 해를 뒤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세상과 타협하며 우리의 편리와 편한 대로 편의주의에 빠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지 아는지, 끓는 물속의 개구리처럼 살아가진 않았는지 하나님 돌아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들과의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우선적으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말하는 편리와 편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타협하지 않고 주님이 주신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이 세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모범적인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언제나 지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